자. 어. 지난번에 했던 곳에서부터 사전 작업을 해 놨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맵을 남부 지역을 다 활성화시켜 놨고요. 네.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못 가더라고. 여기로는 여기를 다 활성화를 시켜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런 거다 일단 올릴 수 있는 데까지 다 올려놨는데 어 데몬 PC 이거 안 됐네 야이씨 방금 전에 해놨는데 이씨. 그러면은 일단은 저거 먼저 하고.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를 찍어 놔야 되니까 어.. 이쯤 이쯤이었어요 이거 뭐 하기 쉬워요 이거는 하기 쉬운 거라서 다행이지. 아우, 만약에 코뿔소였으면 난 진짜 울었을 거야. 코뿔소가 진짜 제일 힘들었습니다. 하면서... 아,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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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이쯤인데. 이한 5분도 안 걸리니까. 포닥하고 이거 이제 메인 미션 하도록 합시다. 터지기 전에 도망가. 뭐야? 뭐에, 뭐에 데미지를 입은 거지? 지금 데몬 PC가 여기 근처에 이렇게 떠돌아다닐 텐데, 두 마리, 세 마리, 일단 세 마리를 먼저 저 가운데 가서 잡는 게 편하겠네요. 예, 네. 지금 막 헤엄치고 다니고 있죠. 빨리 잡아야되네 잠깐만 <laughs> 보트에 치어 죽었어 얘 럭키네요 m o 피시 껍질 한 마리는 저기 있네 일부러 한번 낚이겠습니다. 낚여. 는 야. 저를 안 괴롭히네. 안 괴롭히네요. 저를. 허허, 이거 참. 나나 나 낚이고 싶어. 그렇지. 낚였습니다. 오케이. 귀찮으니까. 아이고, 뼈가 부러졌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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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숨 쉬러 가야 돼. 숨 쉬러 가야 돼. 일단 은 치료 좀 하고, 안 잡히네. 근처에 있 는데 도망 가네요. 아, 도망가고 그러냐? 아야, 이게 뭔고생이야 이게 씨, 아, 세이브가 안 돼가지고 또 낚여야 될 텐데, 오케이. 껍데 내놓고 그럼 몇개 했지? 4개 했나? 3개 했나? 아직 하나 더 해야되네요 이게 원래 한 마리 잡으면은 그거 먹으러 애들이 또 오는데 안오네? 아... 탐만 아깝다 그냥 또 낚이겠습니다 나 먹어! 그렇지 나 무거워 아 이번엔 비네 어... 내놔 야야 그렇지 껍데기 내놔 원래는 초고로 잡는 게 편한데 안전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할수 있는 건다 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나중에 이제 퀘스트에서 가족을 얻으라는데 그럼 악어 있죠 지금 <laughs> 오오이씨 야 물려 죽을 뻔했다 야 그렇다면은 이제 어, 어디 보자 이제부터 미션을 시작해야 되는데요 I would not want to walk in there right now. What are they arguing about? men soldiers are about to attack one of our camps. Amida thinks our priority should be the information the fighters have gathered. Of so yeah. all things, saving our people is more than that. Long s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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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ong enough. The argument never changes, and their positions never move. Look, I don't want to bother you, but... You're Aj Gale, right? <laughs> Thank you for helping us. Everyone here appreciates it. I owe Golden Path for rescuing me, but honestly, I'm just... I'm just here to scatter my mother's ashes. Perhaps, but now you see what Pagan has done to this country. You are the son of Mohangale. Like it or not, your duty is Kirat, and your choices will carry weight. We need someone to break the stalemate between Amita and Sabal. Keep that in mind when you're in there. 자막이 눈에 안 들어온다. <laughs> This is a b o 아 이제 드디어 the 미션을 the 작업을 다가고 작업하는데 몇 시간 걸렸지? 한4 시간 걸린 거 같은데 4, 다 시간? 코뿔소만 1시간 잡았다. 아, 미치는 줄 알았어. 코뿔소 때문에. 선택. 음, 돈은 99,000원이 있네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없네. 왜요? 게임 소리 너무 크지않... 목소리에 비해 게임 소리 되게 큰 r 같은데? 잠깐만요 뭐야 이거 왜안 o r k 그 그래, a 이대로 하자 아이씨 자 work. It's a g o o w c a n i h e l p o o o e s i s a b o u t t o g e t o v e r r u n d o n t o w e n 아 적당해요? 어어.. 음, 그럼 음, 된거같아 그럼 음, 다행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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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인데. 음, 언제 엔딩보냐 이게 메인미션만 해도 한 15시간 걸린다면서요? 정의의 외침 헬기타고 진행합시다 밤이 더듬더듬, 더듬. 아야, 아야, 어, 그래요. 저는 들은 얘기가 있어 가지고. <laughs> 저 여자를 고르게 되면은 저 여자가 사욕이 되게 심하다고. 잠깐만 하지 말라는데. 그래서 저도 남자 하는 건데 다들 남자하시나? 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무래도 안 되겠어. 잠깐만요. 됐다. 또다시 선택이 온다고요? 어어 저는 그냥 엔딩이 갈리나요? 선택에 따라서, 근데? 저는 그런 것만 아니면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항군을 돕겠다고 제안하기. 갈려요? 어. 어이 뭐야? 어 뭐에 마신 거야 방금? 정군을 돕자. 총 좋죠. <laughs> 이것도 새로 샀어요. 돈 모아서. <laughs> 아 So glad to see you. We're ready for the bastards. So grab m i n s or get behind the turret. Let's hurt them. 한약 음. 이거 이거 지뢰 어떻게 설치하죠? 지뢰는 어떻게 설치하는 거지? 이거 지뢰 어떻게 집어요? 연킥? 뭐야? 아하! 아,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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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씨. 식사리였네. 화살을 해소합시다. 팔이요 이거 뭐 쏘는 거예요? <laughs> 지금 화살 연습 중하고 있는 화에 쏘는 거 연습하고 있어 가지고. 근데 이게 3보다 4가 되게 쉬워진 거라면서요. 팔이 정군 여섯명 아니지, 삑사리. 그 이렇다니까, 이렇다니까 내가. 이게 곡궁이라서 좀 편한 것 같네요. 어디보자. 아이 못 쏘겠다 못 쏘겠다 못 쏘겠다 씨 어려워 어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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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내가 솔그를 했는데 너 뭐야 왜안 죽어 너도 죽어 재밌네 그래도 한 활이 재밌다 그래도 또 어디 있는 거야 어디지? 화살 회수. 오케이. 그리고 파밍합시다. 어 생각보다 되게 일찍 끝났네요. <laughs> 업그레이드를 많이 나서 편한 거 같다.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파밍해서 돈 벌어야 돼 지금. 돈을 다 써버려 가지고 사냥하는데 막탄막 막 충전하고 막그러고 돈을 다 써버렸습니다. 한4 0만원 정도 있었는데 뭐야 너 적인 줄 알았다야 브라살 아이고 너무 빨아다 허허 <laughs> 아까 내가 위에서 잡은 애들이 여기 있네요. 이상한 활로 바꿀 뻔했어. 아야야야야, 어디야? 아이지왜안 움직여? 에에, 뒤 갔다 또 움직이네. 움직이다 안 움직이다가 참 진짜. 어, 뭐야 이거? 어나독 걸렸나? 어 치료 치료 치료. 어어독독 독, 독. 뭐야? 이게 어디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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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 왜 버려 이걸 왜 버려? 어 아, 아, 잠깐만 돈 벌어야지 돈 벌어야지 눈에 월급 좀 줘봐 수색 수색 코업이요? 아저 마침 코업 할 사람 찾고 있었는데 제가 하는 것부터 같이 하실래요? 저 이거 캡처해야 돼 가지고. <laughs> 반, 스카이프가 가능하시면 정말 좋겠는데. 이거 혼자 하면은 조금 재미없해 아니, 혼자 하는 것보다는 둘이 하는 게더 재밌을 것 같아 가지고. 아, 가능합니까? 어우, 가능해요? 어우. 그러면은 이 미션 아 코업하면 캠페인을 못해요. 그럼 안 되는데, 아 새끼 아씨 잘못 샀다. 어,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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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죠. 한 마리 있었는데 위에. 위에 사냥꾼이 한 마리 있었는데. 너구나, 마 미션 완료. 와, 근데 진짜 화살활살는 <laughs> 실력이 조금 늘긴 늘었어. 늘고 늘고마. i Blood, real son of Kira. 어~ 돈이나 개인 물품들은 저장이 되는데 캠페인은 안 된다. 아~ 그럼 좀 고민할 필요가 있는데 아~ 여기 불 붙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놀람> 어~ 뭐야 뭐야? 쪽에서 곰 소리 들리는데 내가 너 풀어 줄거 같냐? 안 풀어 줘. 나 공가죽 필요 없거든. 전파탑이요? 어. 밑에 딱한 그럼 조금 해 볼까요, 그러면? <laughs> 달라 그랬는데 어디였더라? S S라고 써져 있던데가 어디지? 왼쪽. 왜내 눈에는 S가 안 보일까? 아, 여기 있구나. 음, 근처에 뭐 전초기지 없나?